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9장 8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12월 14일 수요일 말씀, 구원을 베풀 왕의 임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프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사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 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요, 그 당시 유대인의 시각으로 보았을 때 이 말씀을 바로 이해하고 해석하기가 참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중 예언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보면 8절부터 11절까지 이 평화의 왕에 대한 예언이 있어요. 그리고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무력의 왕을, 이 정치적인 왕, 그리고 이 군사적인 왕, 어떤 왕을 연상케 하냐면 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다윗이 한참 전성기를 가질 때 이 무력으로 이 주변 나라들을 통일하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왕을 연상케 해요. 보면 이 당시에 이렇게 평강의 왕으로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9절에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10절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그리고 유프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이 평강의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반면에 12절부터 이렇게 보면 말씀이 아주 무시무시하죠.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어떻게 지키실 것인지 13절에 보면은 내가 네 자식들을 이렇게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그리고 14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셔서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셔서 도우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래서 15절에 보면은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하면서 그들을 어떻게 짓밟을 것인지 대적들을. 그래서 너희들은 돌아오라는 거죠. 12절에 보면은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누구를 대상으로 지금 첫째로 말씀하고 계시냐면 12절에 갇혀있는 자들이죠. 갇혀있는 자들은 바벨론에 여전히 포로로 잡혀 있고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이 고국 땅으로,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오지 못한 이들이죠. 그러나 그들은 소망을 품고 있어요. 돌아올 것에 대한 소망. 그 소망을 가진 자들에게 격려의 말씀을 주시는 거죠. 희망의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요새로 돌아오라. 이 요새는 저 8절 처음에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내 집이죠. 하나님의 집 예루살렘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요새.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라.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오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 이 말씀을 그들이 들었을 때 어떤 왕을 기대하겠어요? 평강의 왕, 이 평강의 왕을 기대할까요? 아니면 이 무력으로서 통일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왕을 기대할까요? 그들은 이 무력으로 이 군사적 힘을 가지고 있고 정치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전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왕을 기대할 거란 말이죠. 그들의 형편과 처지가 그러하잖아요.
갇혀 있단 말이죠. 다른 나라의 외세의 침략에 의하여서 강력한 힘에 의하여서 눌려서 그렇게 다른 나라의 포로로 살고 있고 점령지가 되어져서 이 통치와 다스림을 받고 있단 말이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외국 군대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이 말씀은 어떻게 들려오겠어요? 아, 하나님께서 장차 이 나라를 점령하고 있는 이 악한 무리들을 다 무력으로 다 물리쳐 주시고 저들을 다 도륙을 내시고 그렇게 해서 평강을 이루시겠구나, 이런 해석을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9절에 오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실 것이다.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리니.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 연상되어지는 장면이 있어요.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공생애를 다 끝마치시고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왕의 대관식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왕의 대관식, 그리스도로서 왕의 대관식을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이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누가 왕의 대관식으로 보겠어요? 말이 이 당나귀 새끼란 말이죠. 이 다리가 땅에 끌리지 않도록 앞에 다리를 들어야 할 지경에 아주 초라하고 초라하게 이를 데 없는 이 백마가 아니에요. 이 나귀 새끼란 말이죠. 땅에 끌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건장한 남자가 키 큰 사람이 타면 이거 앉으면 이게 낮아가지고 발이 땅에 끌릴까 싶어서 앞에 다리를 들어야 할 지경이란 말이죠. 그런 어찌 보면 너무나도 초라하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왕의 모습이란 말이죠. 근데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하여서 완전한 평강을 이루셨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요. 그래서 10절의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 줄 알죠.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어버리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라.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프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우리는 이 말씀이 복음으로 와닿잖아요. 그래서 사도행전 역사를 통하여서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는 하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방각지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 바다에서 저 바다 끝까지 이르는 것을 우리는 알잖아요. 역사적인 것을. 그래서 그 복음의 혜택이 우리에게까지 온 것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복음을 전할 때 칼과 활과 총칼로 하지 않았단 말이죠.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어버리고 전쟁의 활도 끊으리고 오직 원수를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으로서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그리고 순교를 당함으로 인하여서 피해 대가로, 그러니까 상대방의 피해 대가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피해 대가로 화평을 이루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당신의 피해 대가로 우리에게 화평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처럼 그 사랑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곳곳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고 견디고 박해를 당하고 하는 그런 피의 대가를 치르면서 화평을 이루었단 말이죠. 우리는 그 말씀을 알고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을 1차적으로 받았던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말씀이 그렇게 와닿을까요? 그렇게 와닿지 않아요. 그들의 형편과 처지의 눈으로 보았을 때 이 말씀조차도 그들은 이 외국 군대들을 하나님께서 이 남방으로부터 이 회오리바람처럼 우리를 이 강력한 군사적 힘을 주시고 전능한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서 저 이 대적들을 다 밟아 물리치고 그들의 피가, 여기 보면 아주 무시무시한 말씀이 나요. 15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그들이 누구냐 하면 유다와 에브라임이에요. 그래서 13절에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아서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으로 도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활과 그리고 화살로 삼아서 이 대적들을, 이 원수들을 밟아 물리쳐서 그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거 얼마나 무시무시합니까? 우리가 볼 때. 그래서 유대인들이 1차적으로 이 말씀을 받을 때에는 여전히 이 말씀을 이렇게 받지 평강의 왕으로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사람이 자기의 환경과 처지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그 본의를 알려고 하기보다는 사람은 자기의 형편과 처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이것은 분명 평강의 왕에 대한 말씀이고, 물론 12절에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에게 요새로 돌아오라 라고 하는 그 격려의 말씀, 힘을 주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 평강의 왕이 너희를 도울 것이다. 그리고 모든 총칼을 내려놓게 할 것이고 이 평화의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게 할 것이다. 전쟁은 나에게 있으니 너희는 그 전쟁을 나에게 맡기고 너희들은 평강의 왕을 쫓을 것이라. 이 말씀을 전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사람이 자기의 삶이 절박하면은 이렇게 유대인처럼 이렇게 외국 군대에 짓밟혀 있고 어려움을 당하면 이 평강의 왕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당장에 와서 이 문자 그대로 와서 우리를 활과 화살로 삼으셔서 저 대적들을 다 짓밟아서 그들의 피를 둘러 마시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요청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할 거라 생각하고 무력으로서 통일을 이루고 무력으로서 해방을 하고 무력으로서 어떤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그 의식을 갖겠죠. 우리도 그럴 수 있단 말이죠. 우리도 나의 삶의 환경과 처지가 어려우면 모든 말씀이 내 환경과 처지라고 하는 그 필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걸으려고 한단 말이죠. 그래서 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 거야. 이 말씀은 이렇게 저들을 대적하라고 하는 걸 거야. 예, 이 말씀은 하고 나에게 힘을 주셔서 저 악한 무리들을 짓밟으라고 주시는 걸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평강의 왕을 쫓으라는 거죠. 평강의 왕. 그분은 공의로우시며, 그러니 이 공의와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며, 공의와 구원의 결정체가 뭐예요? 십자가예요. 지금 저는 구절을 말씀하고 있어요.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실 것이다. 십자가가 그 결정체란 말이죠. 공의와 구원은. 그래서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겸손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쫓아야 할 삶의 태도는 무엇이냐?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당신을 죽여 당신의 피를 흘려 우리를 살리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따르는 방법이 무엇이냐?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거죠. 그것은 상대방의 피를 흘려서 나를 유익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피를 흘려 상대를 유익하게 하는 삶을 사는 것으로 우리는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평강의 왕을 쫓고 그리고 겸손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활과 그러한 병거를 다 끊고 끊어버려서 화평을 이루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그분의 뜻과 마음을 쫓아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살 때 악을 악으로 갚고 이는 이로 갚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갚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할 도리를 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실 것이냐? 우리의 배후에서 우리가 치러야 우리가 하나님께 맡긴 그 전쟁을 싸우신다는 거죠. 우리는 사랑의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은 징계와 심판의 싸움을 싸워주신다는 거예요. 12절서부터 17절에 있는 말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달갑지 않을 수도 있으나 선으로 악을 갚고 상대방의 그 악의를 오래 참고 그리고 그의 머리 위에 숯불을 올려놓아 사랑의 숯불을 올려놓아 얼굴이 화끈거리게 만들어 주라는 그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쉽지는 않습니다. 정말이지. 이 당한 사람은 쉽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을 할 수 있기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 왜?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주셨기에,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았기에, 우리는 받은 사랑이 크기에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할 수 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그렇게 요구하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 묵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스가랴서가 묵상하기가 참 쉽지 않아요. 그러나 이 말씀의 이 본의, 하나님의 본의를 쫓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